물, 물은 나오지 않네. 연쇄 살인범, 응? 에이치 에이치, 에이치 영, 에이치 원, 에이치 이, 에이치 에이치 공장에서 정스미스 이십육 세, 이십육 시체 발견되었다. 어, 심한상으로 심한상으로 복인돼 이마를 또렷 하던 만중 연쇄살인범 범인의 범행으로 추측되고 있다. 공장에서 일하던 정스미스 스물여섯은 금방 탄신한 청년이었다. 사건은 내 세타가 온다. 남은 깊은 듯이 동료에게 말하던 다음날 발생했다. 무차별적 살인의 마음은 공포로 떨고 있다. 떨고 있었다. 여긴 건물 안인가? 음. 음. 헐. 상자가 이렇게 큰데 안에 아무것도 없네. 나 돈도 문득 이 멍 이 안에 딱 맞게 들어갈 것 같다.
음. 응? 천장에 있는 구멍 안에서 새가 울고 있다. 먹을 것 주문 내려오노나? 응? 먹을 것 주문을 내려오나? 음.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 과자 분지를 뜯었다. 다쳤나? 한편 아래가 피투성이야. 자, 이거 먹을래? 다행이다. 다 먹어도 돼. 불쌍해요. 응? 배만 부르다고 날 순 없겠지? 치료해줘야겠어. 괜찮아, 가만히 있어. 이제 됐죠? 그래도 같은 같이, 가, 같이 가자. 현재 입은 새를 성에 넣었다. 응?
건너편 편도에서 소리가 무슨 소리지? 새가 무서워하고 있어. 응? 처녀가, 응? 도망치면 안 돼. 괜찮아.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응? 기다려. 응? 무섭지, 무섭지 않아. 같이 여기서 나가자. 같이 가재? 응? 응. 자, 빨리 나한테 오렴. 오! 셋! 어? 지금 너 말이야. 꽤나 좋은 표정 짓고 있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그 표정은 절망에 바뀌게 됐고, 절망으로 바뀔 거다. 이제 천천히 새겠다. 자, 넘어가봐. 그리고 웃으면서 사회자하고 빌어라. 저 절망한, 절망의 창 얼굴을 보여봐. 와! 오늘아! 어딘가 숨어야 해. 어? 저기 그 녀석. 어디로 친구야? 이쪽 방인가? 책 잠겨있잖아. 열어볼까? 갔나? 어, 다시 오진 않겠지?